자, lurker로 여기서 알깨기.
아마추어 최강 짭제동이 투엔워커 build를 준비했습니다. 장윤철은 눈치채고 cannon을 늘린 상황. 어떻게 될까요?
내가 정말 들어올 것 같다라는 위기감을 좀 심어, 심어줘야 되거든요.
네. 자, 여기서 맞으면서 그냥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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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자, 아래쪽으로. 아!
무시하기!
길막 길막.
자, 두 개는 일단은 아, 하나만 길막하면서 하나만 지금은 돌파를 했고.
네.
로보틱스는 지금 눈에 보이긴 한데
네.
네.
자, observer가 과연 나왔느냐?
자, 여기서 지금 옵저버 터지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자, 들어갑니다.
아, 아직 멀었어요. 아직.
들어갑니다. 여기 자원줄 쪽으로.
그래서 시간을 끌기 위해서 cannon까지 건설을 했는데 가...
네.
그냥 아, 낚아먹겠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예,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네.
위쪽으로 올 줄 알고 pylon을 다 아, 이, 좀 건설을 해주면서 완전히 그 차단을 해주면서 다 잡아먹겠다였던 건데
네. 저희 확장기지 쪽으로는 cannon 하나가 지어져 있는 상황인데 이거 까다로워요.
아, 네.
오, 데미지 계속 들어갑니다.
본진 쪽에 데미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네.
그거 저 가스 많이 먹었는데 쓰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아, corsair가 순간 멈 예, 버렸습니다.
아, 이거 다 터져요. 지금 마을 병력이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이 병력이 전부거든요.
이거 corsair가 또 교전 중에 줄었거든요.
취재.
취재.